대전의 부동산 열기 속에 원도심인 목동 삼 구역 재개발 아파트의 청약 경쟁률이 이백 대 일을 넘겼습니다. 대전의 주거 건물 상당수가 노후한 데다 원주민의 수요가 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인데 강력한 규제의 필요성도 나옵니다. 이수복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약 신청자 오만 구천 명, 최고 경쟁률 이백일 대 일, 대전 목동 삼 구역 재개발 아파트가 일 순위로 청약을 마감했습니다. 상반기 이백이 대 일을 기록한 도안 아이파크 시티에 필적하는 경쟁률입니다. 원도심에도 청약 광풍이 번졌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대전시 중구는 그 거주 제한 없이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원도심에 살고 있는 실수자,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아서 높은 청약 경쟁률로 이어졌습니다.
업계에선 대전 지역에 삼십 년 이상 된 주거용 건축물이 전체의 오십칠 점 팔 퍼센트에 이를 정도여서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또 분양 인기가 원주민의 관심을 끌면서 대전 부동산 시장이 외지인 위주에서 원주민으로 재편됐다는 분석입니다.
확실히 외지인들은 지금 팔고 빠지는 추세고 대전 이제 시민들이 원주민들이 이제 지금 매수에 지금 들어가는 그런 추격 매수에 들어가는 그런 추세가 명확하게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 아파트 매매가도 꺾일 줄 모르고 치솟자 대전시 일부 지역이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으로 추가 규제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일부 지역만 규제할 경우 풍선 효과로 투자 자본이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수 있다는 지적도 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수복입니다.